영어 독해 연습 일 강 사 번이에요. 음. 어, 이 지문은 어, 습관에 의해 우린 습관에 의해 지속적인 어떤 에어컨의 소리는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동전 떨어뜨리, 떨어지는 소리나 박수 소리는 알아차리는 경향이 있다가 이런 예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지속적인 소리는 잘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근데 갑작스럽게 나오는 소리는 우리가 알아차린다. 뭐 이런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이부터 빈칸 대비가 나올 수 있을 거고요. 빈칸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게 주제예요. 음, 빈칸 대비 주제. <coughs> 음. 인간의 주목은 항상 상대적입니다. When the activation of stimuli, 자극의 활성화가 fails to attain a critical mass, 이걸 임계량이라고 하죠. 특정한 임계량에 도달하, 임계량에 도달하지 못하면, 자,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어떤 임계량, 어떤 한도를 도달하지 못하면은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해요. 자극의 활성화가. 어, When a significant level of change occurs, 이런 상당한 변화의 수준이 발생하면, 이거 임계량을 넘은 거죠. 또는 sense experience, 이런 감각의 경험이 correspond closely, 밀접하게 일치한다면 to vestige of previous experience in memory, 기억 속에 있는 이전 경험의 흔적과 밀접하게 일치하면 우리는 do, 그래서 do는 뭐야? notice겠죠. 대동사야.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립니다. To cite, 아, 올려야겠다. To cite a very simple example. 굉장히 간단한 예를 인용하자면, 즉 예를 들면 이란 뜻이야. 사람은 could mention. 음, 사람은 언급할 수 있어요. The way, 이런 방식을 언급할 수가 있죠. The brain, 뇌가 tunes out background static. 배경에 배경의 어떤 소음을, 배경 소음을 맞나? 배경의 잡음은 tunes out, 듣지 않는 거야. 이게 듣지 않는 방식을 설명할 수 있대요. Such as the hum of an air conditioner. 뭐에? 에어컨의 웅웅거림 같은 배경의 소음은 듣지 않는 방식을 설명할 수 있죠. 안 들리죠. 그 반면에 while 반면에 자, actively attending이니까요. 그래서 one이니까 원래는 while one active attends가 원래 이런 문장인데 이걸 분사구문을 만들었을 거예요. one 생략하고요. 반면에 활동적으로 attending to 주의를 기울이면서요.
주의를 기울이면서요. 이런 pronounced acoustic spikes, pronounced 확연한, 확연한 음향의 상승에 주의를 기울이면서요. Such as the sound of coins, such as가 전치사니까 ing 쓴 거야. Coins 무슨 코인이야? Being dropped onto a tile floor. 타일 바닥에 떨어지고 있는 떨어지고 있는 동전의 소리 같은 또는 갑작스런 박수 소리의 폭발 같은 이런 확연한 음향적인 음향적인 상승에는 활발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방식을 언급할 수도 있었겠죠. 에어컨 소리는 안 들리지만 동전 떨어지는 소리는 들려요. We tend to notice. 우리는 알아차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동전과 and clapping, 박수 치는 소리를 알아차리는 경향이 있죠. More, 더 많이요. 뭐보다? Than the air conditioner, 에어컨 소리보다도요. 왜냐하면 the first two, 즉 동전과 박수 소리는 meet the threshold, 이런 한계를 충족시켰기 때문이죠. 한계점을 충족시켰죠. For attracting attention, 뭘 하기 위한? 주목을 끌기 위한. 반면에 the constant hum of the air conditioner, 에어컨의 이런 끊임없는 웅웅거리는 소리는 would likely result in, 아마 결과를 초래할 것 같습니다. 감소된 신경상의 예민함을요. 뭐 때문에? Due to the effects of habituation, 습관화의 영향 때문에요. 왜 습관화의 영향인지 알겠죠? 우리 에어컨 소리가 계속 날 테니까 이런 것 때문에 감소된 세포의 민감, 민감화가 된대요. Consequently, 자, 이거 연결사 나올 수 있겠네요. 아까 예를 들어서 하고 여기 consequently 하고요. 아까 to a site 여기구나. To cite 이걸 예를 들어서 바꿀 수 있겠죠. 그냥 for example. 음. 자, 그 결과 몇몇 incoming sensory images, 몇몇 들어오는 감각적인 이미지들은 go unnoticed, 눈치채지 않은 채로 옵니다. 지나갑니다. 자, 반면에 다른 것들, 어 이거 having set off, 이거는 어법 주의해야겠네요. 완료 분사 구문이에요. 음. set off가 시작하다야. 음. 뭐야, 이런 주의를 끄는 지뢰선, 주의를 끄는 지뢰선을 시작했었던 다른 감각적인 이미지들은 주어 동사죠. are allocated, 할당을 받죠. 추가적인 신경의 자원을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신경 자원이니까 사람들이 더 신경을 많이 쓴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그리고 break the surface of conscious attention, 의식적인 주의의 표면을 깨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야? 의식 뭐 더 많이 의식을 하게 된다. 뭐 이 정도 되겠죠. 자, 이 지문도 에이비씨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볼게요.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A, 아니 박스.
그 다음 지문 여기까지가 A. 그리고 우리는 뭐하는 경향이 있다부터 B. 나머지 문장 C. 순서도 나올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거는 순서, 빈칸, 그리고 연결사 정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목도 마찬가지예요. 소리의 자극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상대적이다 정도 되겠죠. 첫 번째 문장이 자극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상대적이다. 첫 번째 문장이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